미국인들을 공포와 불길함에 사로잡히게 하는 날짜, 13일의 금요일. 그런데 1996년 12월 11일 밤 미국 법무부는 텍사스주 정부에 경계령을 내렸다.
Sir?
미국 법무부를 긴장하게 한 남자. 과연 그는 누구일까? 다가오는 13일을 조심하라는 이 경계령은 당시 텍사스주 해리스 카운티 교도소에 수감된 한 재소자 때문에 생긴 일이었다. 그는 1992년 수감된 후 13일의 금요일만 되면 기상천외한 방법으로 탈옥을 시도한 전대미문의 탈옥수였다. 때문에 골머리를 앓던 당시 미국 법무부가 그의 탈옥을 막기 위해 경계령까지 내린 것이다. 그런데 1996년 12월 13일 바로 그날.
Where is this bastard? Are we missing him again?
그는 또다시 탈옥에 성공했다. 이 대담한 탈옥의 주인공은 바로 스티븐 러셀이었다. 스티븐 러셀, 이외에도 스티븐 린드 러셀, 스티븐 조지프 러셀 등 그의 이름은 무려 14개나 된다. 그러나 그것은 모두 가명. 직업 역시 다양해서 판사, FBI 요원, 의사 등 각종 전문가로 활동했지만 이것도 전적으로 그가 만들어낸 사기 행각에 불과했다. 1970년 스티븐이 13살 되던 해 스티븐은 양부모에 의해 하노버 소년원에 가게 된다. 분노 조절 치료가 목적이었다. 당시 그는 크리스마스 방학 동안 일부러 치아 교정기를 착용했는데 치아 교정기가 아프다는 핑계로 담당 선생님과 함께 소년원에서 수십 킬로미터 떨어진 치과를 들락거렸고 그 틈을 타 소년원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것이다. 이후 스티븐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누군가를 속이는 것이 쉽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그리고 22년 뒤 성인이 된 스티븐 러셀은 절도죄로 해리스 카운티 교도소로 잡혀오게 된다. 체포 당시에 받은 형량은 90일의 약소한 형량이었지만 감옥 안에 있기가 지루하다는 이유로 스티븐은 자신의 첫 번째 탈옥을 위한 계획을 세운다. 그런데 그는 재소자들이 입소할 때 입고 온 사복을 빼돌려 그 옷을 입고 달아나기로 결심하는데, 재소자 중에서 모범수는 교도소 내 이동이 자유롭다는 점을 노린 스티븐 러셀은 모범수가 되어 교도관들과 친분을 쌓고 교도관들의 무전기를 훔쳐낸다. 그리고 1992년 5월 13일 스티븐 러셀은 탈옥에 성공한다.
Friday the 13th, huh? It's my lucky day.
첫 탈옥을 13일의 금요일에 하게 된 스티븐 러셀은 그날을 행운의 날로 삼았고 그 뒤로 13일의 금요일마다 탈옥을 감행한다. 첫 탈옥에 성공한 스티븐 러셀은 도망은커녕 자신의 이력을 조작해 북미 의료사업체에 취직한다. 그리고 그곳에서 2년여 동안 수천 달러의 공금을 횡령, 결국 직장 상사의 의심을 사게 된 그는 1995년 보험 사기로 또다시 해리스 카운티로 붙잡혀온다. 첫 번째 탈옥 성공 후 교도소에서 도망치는 것이 어렵지 않다는 사실을 깨달은 그는 이후로도 계속 탈옥을 시도하게 된다. 그러던 1996년 서류를 위조해 자신의 가석방 보석금을 90만 달러에서 4만 5천 달러로 낮춰 두 번째 탈옥에 성공. 하지만 같은 해 10월 체포되어 교도소에 수감된다. 그리고 12월 그는 또다시 탈옥을 하기로 결심한다. 사전조사를 위해 의무실을 찾은 스티븐 러셀은 그곳에서 의료인 출입증을 몰래 훔쳐낸다. 그리고 의무실 사람들의 복장과 출입로를 눈여겨보았다. 그곳의 의사들은 모두 녹색 가운을 입고 있었는데 스티븐 러셀은 곧 동료들을 통해 흰색 죄수복과 녹색 매직을 구할 수 있었다. 그는 물속에 매직을 넣고 옷을 염색해 의사 가운처럼 보이도록 했다. 그렇게 해서 1996년 12월 14일 스티븐 러셀은 녹색 매직으로 염색한 가운을 입은 채 또다시 교도소 정문을 나섰다.
이렇게 그가 탈옥 후 쫓기면서도 범죄를 일삼았던 유일한 이유는 뜻밖에도 연인 제임스 때문이었다. 스티븐은 자신이 탈옥수인지 모르는 연인과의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 어떻게 해서든 돈을 벌어야 했던 것이다. 이처럼 스티븐 러셀이 수차례 탈옥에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1957년 태어난 지 5일 만에 친부모에게서 버림받아 버지니아로 입양된 스티븐 러셀이 친부모를 찾기 위해 경찰이 되었고, 이 과정에서 그는 IQ 163의 비상한 두뇌 덕분에 쉽게 국립범죄정보센터와 국립법지원 텔레커뮤니케이션 서비스를 활용할 줄 알게 되면서 치밀한 계획과 빈틈없는 사전 준비를 하며 경찰의 수사망을 파악해 경찰보다 한 발 앞서 활동할 수 있었던 것이다. 당시 스티븐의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은 수많은 직업과 신분으로 위장하며 상대를 속여왔던 그의 연기력과 뻔뻔함에 혀를 내둘렀다. 하지만 세 번째 탈옥에 성공한 1996년 스티븐 러셀은 또다시 교도소로 잡혀들어간다. 그리고 2년 뒤 스티븐 러셀은 건강 상태가 악화되어 요양원에서 보호받을 처지에 놓여졌다. 체포 당시 90kg에 가깝던 몸무게가 1년 만에 69kg으로 줄며 쇠약한 몰골로 변해버린 것이다. 그의 변명은 에이즈였다. 이후 텍사스주 사면가석방위원회는 스티븐의 의료 기록을 면밀히 조사한 뒤 그가 죽음을 목전에 둔 상태라고 판단하고 특별 가석방을 허락. 1998년 3월 13일 스티븐은 요양원을 떠나게 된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스티븐의 가석방 담당자는 그의 사망증명서 한 통을 받게 된다.
Well, sorry for his death, but it's relief anyway.
그리고 희대의 천재 탈옥수의 사망 소식에 시름을 덜은 듯 안도의 한숨을 쉬었다. 사실 스티븐 러셀은 잦은 탈옥으로 미국 법무부는 물론 텍사스주 정부의 위상을 떨어뜨린 눈의 가시 같은 존재였기 때문이다. 그런데
Your Honor, I leave the decision in your capable hands.
1998년 4월 5일 텍사스 해리스 카운티 법원에서 해리스 카운티 교도소 수감자의 가석방 재판이 열리고 있었다. 이날의 재판은 변호인의 활약으로 수감자의 가석방이 허가되며 원고 측의 승리로 끝을 맺었다. 그 순간 갑자기 경찰이 들이닥쳐 변호사에게 수갑을 채웠는데 놀랍게도 체포된 변호사는 사망한 것으로 알려진 스티븐 러셀이었다.
세 번째 탈옥 후 다시 교도소에 잡혀 들어간 스티븐 러셀은 1996년 최후의 탈옥을 결심, 거짓으로 에이즈 환자 행세를 하기로 한 것이다. 그날부터 스티븐은 에이즈에 관한 모든 책을 섭렵하며 최대한 에이즈 환자처럼 보이기 위해 식사량을 4분의 1로 줄여가며 체중 감량에 들어갔다. 또한 완벽한 속임수를 위해 자신의 의료 기록을 위조했는데 타자 실력이 좋은 수감자의 도움을 받아 새롭게 진료 기록을 만들어냈고 조작한 기록은 교도소 내부 우편 시스템을 이용해 교도소 의료 파일에 넣어두었다. 놀랍게도 그가 에이즈 환자 행세를 하는 동안 의료진들은 단 한 번도 혈액 검사를 실시하지 않았다고 한다. 그리고 치료를 위장해 1998년 3월 13일 요양원을 떠나 가짜 사망증명서를 가석방 담당자에게 보내며 죽은 것으로 위장해 영원한 탈옥을 꿈꿨던 것이다. 하지만 그런 그의 치밀한 계획에도 불구하고 1998년 4월 5일 수상한 변호사에 대한 제보를 받고 출동한 경찰에 의해 체포됐고 미 정부와 텍사스 정부로부터 144년형을 선고받으며 최후의 탈옥에 종지부를 찍게 된다. 1990년대 미국 전역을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희대 사기꾼 스티븐 러셀. 그는 여전히 13일의 금요일을 기다리며 또다시 탈출을 꿈꾸고 있을지도 모른다.